물어보고 와. <laughs> 물어보고 와. 가서 물어보고 와. 눈물의 연평도 하고 뭐라 그랬구나. 아, 네, 자, 그러면 그치. 예. 자, 그러면 이제 저는 사랑 반 눈물 반 부르고 저는 이제 들어가고 나른 품바가 이제 나와서 이제 세 곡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유, 근데 우리 저 뒤에 계신 우리 네, 이모들은 또 어디서 오셨어요? 딱 보니까 가조 스타일인데, 네. <laughs> 앞치마 메고 있는 또 이모도 계시고, 네. 지나가시는 게 비 피하고 하려고 들리신 거죠? 네. 아유 참, 아유, 가시게요. 아유 참 진짜 아유, 배우신 분이네. 제가 엿도 안 팔았는데 알아서 사가시고, 네, 감사합니다. 네, 우리 엄마들도 네, 뭐가 또 입이 궁금하시다 그러면은 저희 엿도 있고 누룽지도 있고, 네, 복분자 젤리도 있고 다 있어요. 네. 자, 그러면은 사랑 반 눈물 반 한번 가봅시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사랑 반 눈물 반 인생이란 그런 거잖아. 믿어왔던 그 정도 그 사랑도 한순간에 물거품이지. 흩어지는 모래알처럼 부서진 옛 사랑을 뼛속 깊이 사무치는 그리움 안고 애원한들 못 오는 사람아. 밤하늘의 저 별들은 내 마음 알까? 시집의 저 새들도 내 마음 알까? 사랑 반 눈물 반.
사랑 반 눈물 반 인생이란 그런 거잖아. 믿어왔던 그 정도 그 사랑도 한순간에 물거품이지. 흩어지는 모래알처럼 부서진 옛 사랑을 뼛속 깊이 사무치는 그리움 안고 애원하는 못 오는 사람아. 밤하늘의 저 별들은 내 맘을 알까? 지지배배 저 새들도 내 맘 알까? 사랑 반 눈물 반 밤하늘의 저 별들은 내 마음 알까? 지지배배 저 새들도 내 마음 알까? 사랑 반 눈물 반 사랑 반 눈물 반. 네.